안녕하세요. <laughs> 모모예요. 우선은 제가, 제가 경험한 거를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시작은 했거든요. 엄청 떨리네요. <laughs> 우선은, 어, 어, 제가 조금, 음, 어두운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되게 힘든 일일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또 앞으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보기도 했어요. 음, 저는 이제 시험관 시술을 두 번을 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번은, 음, 난자가 별로 좋지가 않아서 실패로 돌아가고, 이제 두 번째는 시험관을 잘 하기는 했으나, 음, 아이가 이제 붙었다 떨어졌다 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뭐 <laughs> 조금 힘든 시간을 보내다가 자연 임신이 된 거예요. 어, 처음에 제가 두 번째 시험관 시술을 했을 때, 어, 임테기 결과가 굉장히 흐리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 좋아질 거다, 좋아질 거다 하는 희망을 되게 가지고 병원에 갔을 때 혈액검사 수치가 칠로 나와가지고, 아, 나는 어떡하지? 막 이렇게 되게 삼 일에 한 번씩 혈액검사를 하면서 되게 안타까운 경험을 했었어요. 그리고, 어, 그 후에 자연임신, 임신이 돼서, 음, 너무 떨렸거든요. 실은 임테기 검사를 했는데 임테기에 또렷하게 두 줄이 나와서 아, 너무 좋다라는 생각에 바로 다음날 병원으로 갔어요. 그래서 신랑이랑 둘이 이제 혈액검사 결과를 기다리는데 혈액검사 결과가 사천 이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헉, 어떡하지? 이렇게 높다니, 벌써 사 주가 넘었나? 이건 어떤 거지? 하고 전혀 이제 기존에 시험관 시술을 하고 혀-, 생리를 했기 때문에 상상도 못할 기간이었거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 수치면 초음파 검사도 가능하다라고 해서 초음파 검사를 하게 됐어요. 음, 초음파 검사를 했는데 음, 자궁외 이제 임신으로 판명이 나서 나팔관에 이제 태아가 안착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음, 우선은 제가 나이가 팔십 년생 올해로 이제 마흔 대 중반을 <laughs> 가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이 제가 이제 자궁외 임신을 검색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정보가 음, 우선은 노산이기도 하지만 이제 건강상에 뭐 문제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 수술을 하게 됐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원장님이 바로 복강경 수술을 권해주셨어요. 음, 우선 나팔관에 안착이 됐고 나팔관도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어, 개복을 해보고 나팔관이 좋지 않으면 나팔관도 같이 제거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실은 어제 수술을 진행을 했어요. 아, 기존에 제가 이제 자궁외 임신이라는 얘기를 듣고 저녁에 엄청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인터넷으로 검색을 했는데 어, 많은 정보는 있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걸 경험했던 분들의 사례가 보고 싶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조금 찍게 됐어요. 음, 우선은 시험관 시술할 때 난자 채취하잖아요. 그런 경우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난자 채취할 때도 마취가 저는 들어갔지만 어, 그때는 약간 이제 대장내시경이나 위내시경 했을 때에 그런 음, 식의 이제 마취기 때문에 크게 부담되진 않았는데 이번에 마취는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어, 조금 무겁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갔을 때 많이 무섭기도 했어요. 이게 잠이 되게 안 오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다음날 수술 대기실에 앉아 있는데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용기를 내자, 더 열심히 잘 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이제 대기실에 누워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음, 임신 테스트 혈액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반대쪽 팔에다가는 수술에 필요한 혈액 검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양쪽에 다 멍이 든 거예요. 그래서 혈관을 찾는데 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제 혈관을 찾아서 주사를 놨는데 기본적으로 주사기가 마취주사 바늘이 훨씬 더 두껍다고 해요. 그래서 통증이 좀 있었어요. 음, 그리고 음, 이제 수술실로 들어갔거든요. 수술실 들어가기 전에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게 이제 내 상황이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아이를 낳는다는 게 좀 많이 힘들 경험인 것 같아요. 단, 단 이제 몇 주였지만 제가 이제 몸에서 느꼈던 그런 태아의 느낌은 있었거든요.
하, 그리고 이제 음, 수술실로 들어가서 마취를 하고 어, 수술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걸린다고 해요. 그리고 배꼽이랑 이제 양쪽에 예전에는 복강경 하면은 전체적으로 음, 절개를 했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기술이 좋아져서 옆에 살짝 상처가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이제 배꼽을 통해서 수술이 들어간다라고 해서 크게 어려운 수술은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한 삼십 분에서 길게 되면 뭐 한 시간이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대부분 한 삼십 분이면 진행이 끝난다라고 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좋았다라고 해요. 제가 이제 음, 자궁외 임신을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대부분 응급실로 실려가거나 자궁이 파열되거나 뭐 안 좋은 경우로 가셔가지고 수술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랬을 땐 나도 힘들고 그리고 몸도 더 안 좋아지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운 좋게 빨리 찾아서 아이가 이제 되게 작을 때 그럴 때 수술이 돼서 다행히도 음, 음, 수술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두 시간 뒤에 깨어났다라고 하는데 두 시간 뒤에 깨어났을 때 솔직히 통증이 되게 있었어요. 음, 뭔가 배도 되게 답답하고 어, 어지럽고 몽롱하고 이런 느낌이 너무 심해서 아, 왜 자가운전은 안 되는지 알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보호자가 꼭 필요하다, 보호자가 꼭 필요한 수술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한 세 시간 정도 쉬다가 세 시간 정도, 음, 있다가 퇴원을 했어요. 근데 제가 그게 있거든요. 알러지가 있어요. 이게 이제 약물 알러지로 세파 계열의 항생제를 맞았을 때 눈이 엄청 부어요. 그리고 막 호흡기도, 호흡도 곤란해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계열을 아, 전혀 쓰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몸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인지 진통제 때문인지는 알 수 없으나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아, 한 십 분 안에 완전 다 얼굴을 뒤집어진 거예요. 눈도 엄청 붓고. 그래갖고 이제 원장님을 다시 뵙고, 어, 주사를 맞고 처방을 받아가지고 집에 왔어요. 어, 그때까지는 정말 내가 몸이 아프니, 어, 이런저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어서 오다가 이제 신랑이랑 설렁탕 집에 가서 설렁탕을 먹었거든요. 차 이상이에요. 설렁탕을 먹고 나니까 뭔가 조금 풀리는 느낌? <laughs> 수술하시고 뜨끈한 국물 완전 권해드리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따뜻한 국물을 먹고 나니까 조금 이제 살겠더라고요. 그리고 네, 조금 조금씩 괜찮아져요. 근데 아직까지도 눈이 많이 부어서 제가 안경을 쓰고 방송을 하고 있어요. <laughs> 음, 아, 참, 그리고 제가 조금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어, 항상 나라에서 내가 찾아서 활용할 수 있는 거 꼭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인터넷을 검색을 하다가 유산에도 이제 바우처 카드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걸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요청을 드려가지고 건강보험 임신, 임신 출산 진료비 지급 신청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발급을 받고 임신했다라는 거를 이제 병원에서 체크를 해주시면 제가 이제 카드사에 연락을 해서 바우처 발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이 년 동안 백만 원이라는 돈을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수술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어, 기본적으로 가까운 약국 가서, 음, 저 이제 몸에 좋은 영양제 이런 것도 구매하실 수 있고, 그리고 뭐 아프시거나 이럴 때 병원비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챙겨서 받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음, 또 한 가지, 꼭 이제 바우처 카드를 사용을 하려면 삼십팔 개월 할부로 결제를 해야 바우처 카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혹시 병의원에서 모를 때는 내가 꼭 얘기해서 그거 혜택을 꼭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수술비 자체도 크게 부담스럽진 않으실 것 같아요. 저는 수술 비용은 보험이 돼서 전체적으로 사십오만 원 정도가 나왔거든요. 그럼 한 오십만 원 정도 이제 나간다라고 보실 수는 있어요. 음, 그렇게 해서, 근데 이제 제가 이것저것 블로거를 찾아보니 복강경 수술 말고 그냥 이제 응급하게 수술을 하거나 아이가 좀 많이 컸을 때 수술을 하게 되면 거의 이백만 원, 뭐 삼백만 원 이렇게 수술비가 들더라고요. 그러니 뭐 볼 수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아무래도 이제 다시 시험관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시험관을 돼서 또 좋은 소식 주면 좋을 것 같고, 좀 많이 무서웠어요. 음, 이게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어, 마음적으로도 그리고 이제 몸적으로도 많이 힘드니까 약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도 이제 음, 더 노력해서 또 아이를 가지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노력하다 보면 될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더 의료진을 믿고 또 다시 한번 한 몸이 좀 나으면 준비하려고 합니다. 복강경 수술 그렇게 막 힘들거나 한 수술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 나면 한 삼 일 정도만 집에서 쉬시면 크게 어려움은 없고요. 오늘이 저는 이틀째인데 어제 하-, 수술하고 오늘 일어나니까 아침에는 뻐근하고 많이 힘들었거든요. 어젯밤에도 거의 잠을 못 잤어요. 근데 지금은, 음, 어느 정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집 청소도 하고, 어, 활동도 좀 했는데 아직도 배는 좀 땡기긴 합니다. 음. 어, 혹시 복강경 수술이나 아니면 뭐 바우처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답변 달아볼게요. 음. 아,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